그 절대값 계속하는 논지인데 잠깐 다시 한번 봐볼게요. Fx가 있어요. 좀 쉬운 걸로 해줄게. 이렇게 있어. X 플러스 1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한 번만 할게요. 첫 번째, 치역의 절대값 씌우는 경우 1번, 2번은요 정의역의 절대값 씌우는 경우, 3번은요 공역의 절대값 씌우는 경우, 4번은 둘 다 씌우는데 공치, 5번은요 둘 다 씌우는데 정의역. 이거 말고는 존재하지 않는데요. 사실은 제일 수능 차원까지 나오는 건 두 개밖에 없어요. 미분과 관련성 있는 것 두 개밖에 없어요. 이거 1번과 2번인데요. 그냥 이 직선으로는 1, 3, 4, 5 다 얘기해 주고요. 그 다음에 1번, 2번만 다른 것들도 예를 들어 줄게요. 그리고 1번보다요 사실은 2번이 중요하다는 건 아니고요. 좀 킬러 문제에서 좀 응용하기 좋은 형태인데, 인식을 어떻게 하냐, 이걸 조금 바꿔놓을게요. 일단 1번 절대값을 치역에 씌우면 어떻게 되죠?
어,
어떻게 해야 돼? 밑에 있는 부분만 그냥 위로 올리면 돼.
올라가요.
이런 그래프가 돼요. 그다음에 2번은요, 정의역의 절대값 씌우면은요, 여기가 제일 중요해. 와절이 되게 중요해. 와절 중심으로 왼쪽은 삭제야. 알겠죠? 다 지워. 왜냐하면은 2번은요, 우리가 뭐라고 읽어? 무조건 우함수라고 읽어요. 2번은요 우함수예요. 왜? F3이랑 F-3이랑 어때?
그치.
같잖아. 그게 뭐야? 수학에서 정의상 우함수죠? 내가 우함수 기함수 저번에 적분 시간에 얘기했었죠? 안 보신 분들은, 그때 수업에 안 오신 분들은 영상 꼭 보세요. 그게 좋은 논리니까. 얘는 우함수예요. 우함수라는 건 무슨 뜻이죠? 여기 왼쪽은 검은색 필요 없어. 얘랑 똑같이 뭐 Y축 대칭으로 만들어주면 돼. 3번은요? 3번은 액대함수라 그래. 액대함수. 왜? Y에다가 3 넣나 마이너스 3 넣나 어때? 같죠? 이거 액대함수라 그래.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이 검은색 냅두고 여기 X절편이 중요해. 이번에 여기를 어떻게 하면 돼? 여기 내려주면 돼. 이런 그래프가 돼. 이게 그래서 더 이상 안 나오는 거야. 왜? 이거 함수가 아니거든. 그죠? 이거는 X축을 이렇게 그었을 때 두 개잖아, 교점이. 이거 함수가 아니거든. 그래서 안 나오는 거야. 4번은요?
여기 그려놓고 이거 그려놓고 이거 이거 이거지, 그지? 이거 4번은? 5번은요? 5번은 여기 그려놓고 이거 이거 이거잖아, 그지?
음,
이런 거죠. 그래서 뭐 이거는 증명은 어렵지 않죠. 그냥 범위만 나누면 끝나는데요. 그냥 한번 해보세요. 3, 4, 5는 사실 뭐 몰라도 되는데 지금 단계에서는 그냥 다 같이 한번 오랜만에 얘기 한번 해봤어요. 까먹을 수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럼 1번과 2번은 이런 느낌이죠. 1번은 사인 그래프에서 보게 되면은 이런 느낌이죠. 여기서 어떻게 돼? 위로? 이렇게 올라온다는 얘기, 그지? 어땠어요? 주기가 2파이에서 파이로 줄는 이런 역할을 했었죠. 이걸 미분해서 설명하자면은요, 뾰족점이 항상 발생해. 알겠죠? 그러니까 1번이 수능에서 응용하는 건 뭐냐면은 무조건 뾰족점이 발생해. 무조건. 특수한 경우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요, 다 뾰족점이 발생을 해요. 다 싹 다. 그 뾰족점에서 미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값 씌웠을 때 미분이 안 되는 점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많이 쓰이고요. 2번은요. 2번은 y축 대칭이기 때문에요. 이것도 무조건 미분 안 되는 점이 딱 한 지점만 존재를 해요. 일반적으로 fx가 미분 가능한 함수일 때 2번은요, 미분 안 되는 지점이 딱 하나가 있어. 뭘까요? 당연히 0이죠.
음, 네,
그죠? 왜? 사인 그래프 어떻게 그려? 여기 왼쪽 그려 안 그려?
음,
안 그려. 나 지금 뭔 얘기하는지 알죠? 사인 절대값 x 그래프 그릴 때 이거 와대 아니야.
네,
그러면 여기 밑에 그리면 안 돼요. 왼쪽은 삭제라고. 여기랑 똑같이 깔끔하게 그려줘야 되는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미분이 안 돼? 항상 0에서 미분이 안 돼요.
음,
근데 만약에 워딩이 이렇게 줬어. y는 f 절대값 x 요 그래프, f 안에 절대값 x 있는 거 있죠? 이 그래프인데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대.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다른 말로 f prime 누가?
음,
절대값 x 여기다 0 넣었을 때가 뭐다? 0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 아, 물론 이건 지금은 필요 없는데 그냥 상식선에서 얘기했어. 그러니까 고3 애들이 이제 이게 수학적 해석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책에는 없는데 문제를 풀면서 깨달아가는 건데 그게 이제 선생님들의 역할인 거야. 선생님들은 책을 통해서 니들이 한번 틀려서 배워야 될 것들 웬만하면 다 개념으로 만들어 놓으려고 노력하는데 지금 얘기 나온 김에 얘기한 거예요. 그냥 상상을 해봐. 이거 어떤 그래프야? 이거 우함수니까 와대 아니야?
음,
근데 fx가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전제를 깔았을 때 당연히 오른쪽과 왼쪽 미분이 다 돼, 안 돼?
네,
돼. 그럼 누가 미분되는 것만 확인해주면 되는 거야. 0에서는 무조건 뾰족점 나오거든. 그럼 0에서만 미분 가능한 거 확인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경우 말고는 답이 없어. 여기서 이렇게 평평하게 만나서 이렇게 가는 경우 어떤 그래프가 있는데, 그죠? 이러면 어떨까?
오른쪽 다 미분 돼요, 안 돼? 근데 왼쪽 그릴 때도 어떻게 돼? 얘랑 데칼코마니 그러거든. 여기도 평평하게 이렇게 느낌을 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왼쪽도 싹 다 미분 가능하고 오른쪽도 싹 다 미분 가능하다는 거야. 그리고 제일 중요한 누구에서도 0에서도 f'0이 0이 되면은 모든 실수에 대해서 미분이 가능해진다. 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요. 이거 원래 고3 버전인데 내가 개인적으로 선생님이 수업할 때 고3 그러니까 제일 쉬운 학년이 누구야 라고 얘기했을 때 나는 고2라고 얘기하거든. 고2가 제일 쉬워 가르치기가. 왜 제일 쉽냐면은 고1은 내가 문제를 풀 때 선생님 수업 준비 안 하니까 나는 그냥 애들 질문하는 거 그냥 알려주는 사람 아니야. 근데 내가 그 애들한테 설명을 할 때 고등학교 1학년 거는 개념에 어긋난 것도 되게 많아, 문제를 풀 때. 그러니까 비약이 되게 많아. 그래서 내가 못 푸는 경우가 간혹 있어. 고3 거는 킬러 문제 수준에서 너무 어려우면 선생님이 한번 풀어보고 들어가. 고3 수업할 때. 근데 고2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선생님들 학교 시험 어떻게 내냐. 고3 문제인데 쉬운 걸 낸단 말이야. 내 입장에서는 개꿀이지. 왜? 고3 문제 중에 쉬운 거라는 거는 개념에 근거하고 있으면서 내용이 어렵지 않다는 거야. 너무 쉬워, 그렇게 되면은. 근데 학교 시험에서 쉬운 것만 나오는 게 아니야. 어려운 것도 섞어 나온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간혹 나오면 알려줄게. 너무 많아서 다 알려줄 수는 없고요. 언급할 때 생각나게 되면 알려줄게요. 그래서 이거 뭐 학교 이슈 나올 수도 있고요. 자의의 그 킬러 문제 모음 같은 거는 100% 있는 문제. 너무 많이 쓰여서요. 이 워딩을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냐 없냐도 중요한 거겠죠. 아무튼 이 정도. 그래서 요 두 개만 잊어먹지 않고 알고 계시면은 수능까지 문제가 없을 거예요. 사실 이건 안 나오니까 <laughs> 그냥 얘기했어요. 한번 정리 한번 해주려고. 영상을 찍어놓은 게 있으면은 영상으로 보여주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하던 거 하세요. 아, 이건 다 같이 볼게요. 하던 거 하는 게 아니라 이거 평균값 정리 변형인데요. 이거는 한번 틀려보지 않으면 잘 못 풀더라고요. 개념책 73페이지에 7-2번의 문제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이거 아마 쌤에도 있을 거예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 prime x가 2래요. 이걸 만족할 때 평균값 정리를 이용하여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 x 플러스 3 마이너스 f x 마이너스 3 이걸 이용하래요.
X
이걸 구하래. 이 값을 구하래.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그러니까 미가라는 워딩이 있고요. 미가라는 워딩이 있고 얘를 만족하는데 이거의 값을 구하래.
근데 이걸 평균값의 정리를 이용해서 구하래요. 이거는요, 조금 이 머리를 좀 괜찮아? 졸면 안 돼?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우리 평균값의 정리란 게 뭐죠? 기억 안 나나?
A와 B에서
이게 두 점이 있어, 그죠? 미분가능하고 연속일 때 이 평균 변화율과 A와 B에서 평균 변화율과 같은 미분계수가 적어도 한 개는 존재한다는 거 아니야, 그지?
네.
이런 식으로. 물론 이렇게 하게 되면 두 개 존재하게 되는 거죠. 이거 평균값의 정리란 말이 나오게 되면 바로 식이 나와야 돼. 이게 뭐다? F prime C라고 보통 표현을 많이 하죠.
네.
이게 나와줘야 된다. 그러면 이걸 평균값의 정리에 이용해서 풀래. 그러면 이 형태로 맞추라는 얘기인데 분자는 익숙해. 그죠? 누가 없어?
네.
분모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아,
네.
깔아줘. 어떻게 깔아?
X 플러스
X 플러스 3이랑 마이너스 가로 열고
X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깔아. 이렇게. 이해 갔어?
네.
근데 이렇게 막 깔면 안 돼, 수학에서. 그죠?
곱하기 X 플러스 3
곱하기.
X 플러스
<laughs> 뭐라고? 야, 변수를 어떻게 곱해? 앞에다 상수밖에 못 곱하지. 계산하면 몇인데?
아, 네.
맨 앞에 뭐 곱해야 돼?
곱하기
6 해줘야지. 오케이?
네.
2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요, 내가 이 문제 이렇게 풀라는 게 아니라요, 어떤 문제를 풀든지 간에 수학에서는요, 우리가 배운 거에 맞춰야 된다는 거야. 다 그렇잖아, 수학이. 그죠? 야, 사인 150도 뭐야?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로 바꾸잖아.
3, 3,
결국에 우리가 배운 거에 맞춰갖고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잖아. 그러면 내 배운 거 뭐밖에 없어? 내 배운 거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생각은 안 한다는 얘기야. 일단은 써놓고 생각한다는 거야. 써놨는데 어라, 숫자 바꾸면 안 되네? 6 곱했던 거야. 그죠? 이해갔어?
2
그러면요, 이건 어떤 상황이죠? 이건 냅둬. 이건 어떤 상황이야?
어,
x 마이너스 3이라는 애가 있고요. 그죠? 그리고 x 플러스
2
3,
3이라는 애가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때 그 둘 사이에 평균 변화율을 얘기하는 거야. 이해갔어?
네.
답은 당연히 12죠. 그죠? 이게 뭔 얘기냐면요, 여기서 f prime x가 2라는 거를 x를 어디로 보냈을 때? 무한대로 보냈을 때 어디는지 모르겠는데 저 끝까지 보냈을 때 아마 접선의 기울기가 2가 될 것이다 라고 상상하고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요, 이거는 구간 어디서 어디까지야? x-3부터 x 플러스 3까지야.
플러스
그 안에 x가 있어 없어? 분명히 있어요.
2,
아, 물론 정의적으로 설명하면 이렇게 해야겠죠. 닫힌 구간 x-3에서 어디까지? x 플 3까지 해서 이 안에 뭐가 존재함으로, x가 존재함으로, 여기를 x라고 했잖아, 그지? 여기서 limit x 무한대로 가는 거는 같은 의미라고 보고요. 아, 이 안에 f prime x가 존재한다. 그러므로 얘랑 뭐가 되는 거야?
F prime x가 되는. 서술형을 쓸 때 이렇게 써야 돼. limit를 쓰지 마시고요. 서술형을 쓴다면은 이거 나온다면 서술형 문제일 테니까 서술형을 쓴다면 이렇게 써야 됩니다. X 플러스 3 limit 붙이면 안 돼. wording대로 쓰는 거야. 마이너스 f x 마이너스 3에다가 x 플러스 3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과 누가 존재하는 f prime x가 존재한다. 평균값의 정리에 의해서 이게 알려져 있다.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왜? 분명히 이 범위 x 마이너스 3이라는 범위 안에 x 있어 없어? x 플러스 3이니까 있다는 거야. 그럼 이거 성립한다는 거야. 그리고 우리 등호 성립하면은 양쪽에 limit 붙이는 건 됩니다. 여기다 limit 붙이면 어떻게 돼? 이거 지금 뭐야? 항등식이란 말이야, 그죠? 항등식이 아니구나. 어쨌든 존재한다는 걸 증명했잖아요. 그럼 뭐 붙이면 돼? limit. x가 무한대, 얘도 limit x가 무한대로 성립한다는 거야.
네.
그러므로 얘를 구한다는 거는 얘를 숫자로 알 수 있다는 거죠. 이거 뭐야? 이거 2잖아, 그죠?
네.
이해갔어? 그럼 얘가 2니까 답은 뭐였어?
6, 4, 10.
답은 6이 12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이건 나오게 되면 객관식으로 나오진 않아. 나오게 된다면 서술형이야. 그럼 서술형에서는 이 wording을 꼭 해줘야 돼요. x-3에서 x 플러스 3 사이에 뭐가 존재할 때? x가 존재한다는 걸 증명을 해줘야 돼. 알겠죠? 이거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게 성립함을 알려져 있다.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이게 성립한다라고 하셔도 돼요. 뭐 알려져 있다라고 안 하셔도 되고. 그러므로 limit를 붙이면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답이 되겠죠. 아, 그래요. 아무튼.